아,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프로듀서인 오디뮤지컬 컴퍼니 대표 신춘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요즘에 뮤지컬을 꿈꾸고 있는 배우 또는 프로듀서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떻게 하면 뮤지컬 프로듀서가 될 수 있을까를 오늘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뮤지컬 프로듀서가 되고 싶으신 분은 일단은 뮤지컬을 사랑하셔야 되겠죠. 많은 뮤지컬을 보면서 꿈과 어, 꿈을 그리면 그 뮤지컬을 본인이 향하는 길로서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일단 목표를 설정해야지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, 그중 가장 좋은 거는 뮤지컬을 사랑하는 거고요. 그리고 좀 더 필요하신 부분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전문적인 이론 공부도 중요하지만 대학교 때만 가능한 것 같아요. 많은 인문학 서적을 읽으시면 나중에 꼭 뮤지컬 프로듀서가 아니라 사회에 나와서도 풍부한 영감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보통 대학교 때 교양 과목으로 많이 배우시는데 안 하잖아요, 잘. 혹시 보고 베끼기시도 하고 이러지만 네이버에서 절대 찾지 마시고요. 도서관에 가서 천천히 그 인문학 서적을 읽으시면 평생 동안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뮤지컬 어, 정말 매력적인 장르예요. 관객들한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장르입니다. 그리고 또 뮤지컬은 international language입니다. 모두가 열려 있으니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. 그리고 어, 끝으로 국민대학교 학생 여러분, 어, 젊은 시절은 너무너무 음, 돌아올 수 없는 행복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를 즐겁고 재밌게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향하시는 길이 열릴 것 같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국민대학교 화이팅!